이제 최면 시작하겠습니다. 주변에 방해될 만한 거 다 제거하고요. 편안하게 최면할 수 있는 환경 중요합니다. 오케이. 눈 감으세요. 최면에 들어갈 준비합니다. 지금은 단체 최면 전생 체험 시간입니다. 편안하게 숨을 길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동안에 온몸에 힘을 뺍니다. 온몸을 편안하게 릴렉스하고 이완하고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긴장하고 있는 곳, 자신도 모르게 긴장하고 있는 신체 부위의 힘을 다 빼고 이완합니다. 제 목소리를 듣는 동안에 편안하게 눈을 감고 있으면 마치 제 목소리를 라디오 듣듯이 그렇게 들으면서 제가 하는 말들을 생각하면서 들어도 좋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들어도 좋습니다. 마음에서 이런저런 생각들, 잡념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괜찮은 것이 아니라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정상적인 일입니다. 잘 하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잘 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더 잘 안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잠자듯이 그렇게 하세요. 당신은 지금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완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하루 동안에 긴장하고 하루 동안에 뭘 잘 하려고 애쓰는 그런 노력하는 가운데 자기도 모르게 긴장하고 신경을 쓰고 그러면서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었던 시간들 있었다 할지라도 이제 다 내려놓고 지금부터라도 가장 편안한 휴식의 시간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온 몸을 편안하게 편안하게 합니다. 이제 서늘한 가을 바람이 붑니다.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가을 바람과 함께 햇살도 뜨거운 여름날의 햇살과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햇살은 밝고 따뜻하지만 바람은 서늘합니다. 가을의 추억으로 가을의 기억을 찾아가 봅니다.
당신의 나이가 어떠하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을 했을 때 생각나는 기억, 떠오르는 추억이 있을까요? 무엇이라도 좋습니다. 생각해 볼까요? 가을에 보통 추석이 있어서 추석과 관련한 추억, 기억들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거 생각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기억 무엇이라도 있다면 좋습니다. 이왕이면은 행복하고 즐겁고 기분 좋은 기억, 그런 추억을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생각하는 그 생각, 그 기억, 지금 떠오르는 그 과거의 일들, 그것은 언제쯤의 일일까요? 작년의 가을일 수도 있고 5년 전의 가을일 수도 있고 10년 전의 가을일 수도 있겠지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것이든 생각나면 생각나는 대로 떠올리고 느껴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전생을 체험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을 기억, 가을 추억을 바탕으로 해서 전생 추억으로, 전생 기억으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가을 숲길을 걸어가는 생각을 해볼까요? 상상을 해볼까요? 가을 숲길입니다. 가을 숲길. 울긋불긋 단풍이 물들은 그런 나무들로 이루어진 숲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숲길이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상상되는 대로 어떤 숲길을 생각하고 숲길을 걸어서 걸어서 계속 가봅니다. 시원하고 서늘한 가을 냄새, 가을의 기운을 느껴도 좋습니다. 새소리가 들리고 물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소리들과 함께 점차로 더 깊은 최면 상태로 들어갑니다. 나른하고 편안하고 경우에 따라서 멍하면서 졸음이 올 수도 있고 멍 때리는 그런 기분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제 전생을 향해서 더 깊이, 더 깊이 갑니다.
하나에서 셋 셀 거예요. 하나에서 셋 세는데 마지막 셋에서 당신이 궁금해하고 당신이 알고 싶어하는 전생으로 바로 날아가 버리겠습니다. 준비하세요. 하나, 이제 곧 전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둘, 셋. 자, 가을 숲길에서 갑자기 전혀 다른 분위기, 전혀 다른 풍경으로 갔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이 보일 수도 있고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분에, 느낌에 어떠하다라고 해도 좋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으며 어떤 상황, 어떤 분위기에 있는 것 같습니까? 과연 전생에 와 있다. 아, 내가 지금 전생에 와 있구나. 그런 느낌 듭니까? 막연할 수 있습니다. 의심이 자꾸 들 수도 있습니다. 최면에서도 의식이 있기 때문에 자꾸 분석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따지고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그런 마음 내려놓고 그냥 상상한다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상상에는 답이 없잖아요. 어떻게 상상하든 그거는 자유잖아요. 그러니까 상상한다. 네, 좋아요. 그렇게 했을 때 당신은 지금 어떻게 느껴지거나 어떻게 상상이 됩니까? 상상이 안 돼도 괜찮아요. 그러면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마음이 가는 대로 상상을 만들어 가봐도 좋아요. 우리가 자려고 누워서 공상하다 보면 저절로 어느 순간에 잠들어 버리잖아요.
유튜브 영상 듣다 보면 저절로 자기도 모르게 잠들어 버리잖아요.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상상을 만들어 가다 보면 저절로 자기의 전생으로 연결돼 버릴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미 경험이 벌써부터 되고 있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진행합니다. 자, 당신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몇 살 정도의 사람입니까? 그리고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신체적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키가 크다, 덩치가 크다, 아니면 피부 빛깔이 어떻다, 아니면 작은 어린이다, 뭐 그런 식으로 신체적 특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있는 그곳은 어느 나라입니까? 어느 지역입니까? 어느 문화권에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 사람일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 고려시대, 아니면 1900년대, 일제시대, 일제강점기 때, 1960년대, 70년대 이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중국, 일본, 몽고와 같이 우리와 가까운 동양의 나라일 수도 있고, 인도일 수도 있고, 그 외에 동양의 아시아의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서양, 미국, 유럽 등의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 기타 그 외의 지역일 수도 있겠죠. 무엇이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받아들이고 따라가기 바랍니다. 자, 그 속에서 당신의 신분은 어떤 신분 같습니까? 만약 어린아이이거나 또는 미성년자라면은, 아직 어린 나이라면은 부모님 따라가겠죠. 신분이라는 게. 그래서 부모님은 어떤 분일까요? 아버지, 어머니, 아빠, 엄마를 생각해 볼 때 어떤 얼굴, 어떤 이미지, 어떤 외모가 생각납니까?
어떤 가문, 어떤 집안 같아요? 어떤 집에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집의 모습, 집의 규모, 이런 것들이 생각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으면 넓고 큰 기와집일 수도 있고 작은 초가집일 수도 있고 등등. 서양이라면은 아주 저택, 큰 2층 집, 예를 들어서 그런 집일 수도 있고 아니면 통나무집 또는 작은 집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좋습니다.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그곳에서? 본인이 아니라면 부모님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사회적 신분은 어떤 신분 같습니까? 어떤 사람은 내가 왕인 것 같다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내가 귀족인 것 같다, 내가 양반인 것 같다, 내가 장군인 것 같다, 아니면 내가 높은 벼슬아치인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생각나거나 떠오르거나 그렇게 이미지가 잡힐 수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대로 가세요. 아니면 그냥 평범한 평민, 서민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청민, 노예, 종일 수도 있겠죠. 자, 그 속에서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당신의 삶의 모습, 평생 어떻게 살았는지 다 알기는 어렵겠지만 당신이 살았던 또는 사는 삶의 한 단면, 단편이라도 생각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사를 하는데 어느 날 산길을 가다가 도적에게 잡혀서 다 털리고 뭐 어땠다 그럴 수도 있고요. 전쟁이 나서 전쟁에 참여했다가 전쟁에서 뭐 어쨌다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저런 사연들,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겠죠. 그래서 무엇이든지 생각나는 대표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당신의 그 삶을 대변해 줄 수 있는, 당신의 그 삶의 특징을 보여줄 만한 그런 대표적인 삶의 모습을 볼 수 있거나 알 수 있거나 느낄 수 있으면 어떨까, 그런 얘기입니다. 당신은 지금 단체 전생체험 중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체험이 잘 되는 사람도 있고 또 잘 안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개인차는 어쩔 수 없습니다. 잘 되는 분은 그냥 펼쳐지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그냥 쭉쭉쭉쭉 따라가면 됩니다. 잘 안 되는 분은 그냥 휴식하고 있다, 쉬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편안하게 정말로 휴식 시간으로 삼아도 좋습니다. 잠이 온다? 그럼 잠자도 좋지요. 그럼요. 저는 잠시 침묵을 지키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침묵 지키는 동안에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피울 수도 있고 마음껏 여러분의 내면 세계로 들어가서 전생 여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습니까? 그 진행되는 그대로 따라가면서 잠시 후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해주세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지요. 그래서 이제는 그 생에서 마지막 순간으로 가보세요. 그 생에서 당신은 어떤 마지막을 경험합니까?
마지막에 어떤 식으로 삶을 마무리합니까? 그 장면 떠올려 볼 수 있을까요? 그때 당신의 마음은 어떠하며 그때 당신의 기분은, 감정은 어떠합니까? 그리고 그 한 생을 나름대로 잘 살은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쉽고 안타깝거나 또는 잘 못 살았다는 그런 여한이 있습니까? 이미 다 지나간 삶인들 후회도 할 수 없겠지만 이제 잘 살았든 못 살았든 그 생을 마무리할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전생이 아니라 현생이지요. 지금 당신이 현실적으로 살고 있는 현생입니다. 그 전생의 기억이든 그 전생에 떠올린 것이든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진짜든 아니든 그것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당신은 무엇을 느끼고 어떤 배움을 얻으셨나요? 그러면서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게 되었나요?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당신의 현생을 살아갈 때에, 이번 생을 살아갈 때에 어떻게 도움될 수 있을까? 그것이 중요한 거죠. 전생 체험을 하기 전과 하고 난 후에 생각과 마음이 많이 달라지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인생을 바라보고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마음이 달라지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이 체험하고 경험한 만큼 당신 인생에 도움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생을 마치고 현실로 돌아올 것입니다. 현실로 돌아올 준비 하세요. 한 생을 다 마치고 이제 현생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에서 셋입니다. 마지막 셋에서 눈을 뜨고 현실로 돌아오세요. 자, 준비합니다. 하나, 곧 이제 눈을 뜨고 깨어나겠다고 생각하세요. 둘, 자, 눈을 뜰 준비합니다. 셋, 눈 뜨세요.